잘 주무셨습니까?
네.
얼마나 잘 잤어요?
아니.
그러면은 오늘은 뭐 하러 간다고요?
너무 지고.
아니, 오늘 아쿠아.
너무 지금 보러 가요.
네가 선택해라. 뭐 에? 물고기 보러 갈 거야? 동물 친구들 보러 갈 거야?
거의.
물고기 보러 갈 거야? 아, 그럼 아침 먹고 차 반납하고 물고기 보러 가자. 가자, 가자.
아자자자.
<laughs>
자자자자.
준수야, 상어도 있네.
저런데 가고 싶어. 뭐 이너 보러 가자.
여긴 인어 없어. 돌고래 있어, 돌고래.
<laughs> 돌고래 있대.
저기는 인어, 인어.
가볼까? 배 타러 가자. 다 보이냐?
꽉 닫아. 눌려야 돼, 눌려야 돼, 준서야.
뭐하노?
세게 눌려.
아빠 줘.
그렇지. 됐다.
아빠 줘. 아빠 줘. 이제 구경해. 오늘 저 배 타고 갈 거야, 준서야.
물에 가서 또 빠질 거야?
어. 배 타고 이렇게 나갈 거야.
그래? 내가 어수.
타고 저 겨우 저까지 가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십오 분 가는 거 같은데?
어. 차 타고 가고 가겠다. 아닌가?
어?
기다리는 시간에 차 타고 가면 가겠다. 아닌가?
차 타고 가면 사십, 이십 분, 삼십 분 걸리네. 준서, 우리 어디 가지?
예. 음, 아크.
배 탈 때까지 뭐 하지, 준서야? 너무 붕 떠붙는데?
저요 됐어?
어, 모르는 사람들도 준서가 위험하면 도와줄 거야.
<laughs> 준서 무서워?
아빠 봐봐.
무섭습니까?
네.
뭐가 무서워요?
이거.
배가 흔들흔들.
이제 이거 타고 아쿠아 가자. 돌고래 구하러 가자! 돌고래 어딨어? 우와. 준서 돌고래 봐봐. 어? 가자고? 돌고래 안 봐? 폰으로 봐라, 폰으로.
아, 그거 보인다. 밥 먹는 거 보이고.
당신 보고 있어. 아? 그만하라.
쟤네 뭐 할 때마다 준서가 다
아니, 준서만 찍어도 그럼 이걸 싱크 맞춰볼게. 저기 나 깨 나와 있어. 준서야, 깨 어디 있어, 꽃게? 아, 저거는 물고기야.
어, 여기, 여기, 아니, 여기도 있네.
저건 죽은 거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뽀글뽀글 하는데?
아, 살아있나?
어, 뽀글뽀글해.
준서, 우와, 신기한 게 많다.
서서 물 마시고 가.
잘 해놨다.
어, 준서야, 여기 봐봐.
어, 준서 여기 봐봐. 이거 연어 아이가?
어? 아이씨.
연어 아니야?
아니지.
이거 뭐지 저게? 준서 신나? 어? 신나면 신난다고 표현해주세요. 춤춰! 준서, 새우 어딨어? 새우 진짜 크지? 다른 거 보러 가?
아, 올라가면 안 돼.
올라가면 안 된다.
나온다, 나온다. 너 아빠 안아줘.
엄마 안아줄게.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laughs> 온다, 온다, 여 온다. 물개 안녕? 어, 쟤도 나왔다. 너 물개 좋아? 더 볼 거야? 갈까? 또 가?
응.
아, 다 빨라 빨라 좋다. 가자 그럼. 준서야, 근데 여기서 나중에 정어리 때 한대. 조금만 기다려보자.
皆さんわかりますか？動きが変わりましたね。それではここからが本番です。約にまん匹のマリ
우리나라.
쟤네는 뭘, 뭘 해야 되지? 하여튼 일본에 사는 애들이래. 귀엽게 생겼지? 안녕해줘 봐봐.
안녕.
온다 온다. 인사해줘봐라. 어, 인사해줘봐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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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 가자고? 가자고? 빠빠이. 타러 가야 돼. 재밌었죠?
네.
이제 다른 데 구경하러 갈까요 이제?
네.
로봇 보러 가자.
로봇 보러 갈까? 건담 보러 갈까, 건담? <laughs> 상갱이 인형 보여주세요. <laughs> 인형 보여주세요. 그거 뭐예요? 고래예요?
고래.
봉고래 아니야. 잡아.
상갱이.
상갱이야, 상갱이.
엄마 고래.
상갱이.
가자 가자 가자. 준서야, 준서야, 건담이야. 빨리 앞에 가봐봐. 앞에 가봐봐. 건담 앞에 서봐봐. 아, 준서, 준서 건담 얼만큼 커? 그만큼 크지. 이야, 쇼핑몰 갈까? 준서, 일본 여행 재밌었습니까?
네.
얼마큼요?
이거만큼.
그것만큼 재밌었어요.
네.
<laughs> 다음에 또 일본 올 거예요?
네.
누구랑요?
아빠, 엄마랑요.
아, 이제 자고 내일 집에 가자. 반반이 보러 가자. 어, 빠빠이 해줘. 여기 보고.
빠빠이.
응.